작품을 고를 때 작품성보다 돈을 먼저 본다.
그럴 리가요. 어, 뭐야?
뭐야? 스스로가 거짓말을 못한. 미리미리 양미리 나리나리 미나리 너와 나의 거리 일 밀리미터 미래 연결고리를 만드는 미리미리 미리인터뷰 엠씨 보규평입니다. 오늘 모실 배우님은 바로 이분입니다. 출연료가 천 배가 오르셨어요.
네? 정확히 밝혀드릴 수는 없지만
저희가 밝혀드릴게요. 천이백억 원의 <laughs> 출연료를.
네, 엊그저께 입금됐더라고요.
아, 천이백억 원.
네, 네, 공이 많이 <laughs> 많아져가지고 받은 만큼 제가 더 해야 된다 생각하고 기부를 할 생각입니다.
아,
어느 정도.
아 진짜요?
예, 전부 다, 그럼 네, 다, 전부 다요.
천이백억 원을 전부 다? 확실하신가요?
네, 확실합니다.
아, 진짜요? 믿을 수 있을까요?
믿어주세요.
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네? 거짓말 탐지기를 준비했어요. 피디님, 나는 작품을 고를 때 작품성보다 돈을 먼저 본다.
아닙니다. 절대 아닙니다.
아닙니다. 아, 작품성을 먼저 보신다?
네, 작품을 봅니다.
돈이 아니라? 네, 알겠습니다. 이거 되게 어려워.
어, 어, 다행이다.
어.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 네. 작품을 고를 때 감독님의 명성보다 돈을 먼저 본다.
아닙니다. 감독님을 봅니다.
감독님을 보시나요?
네.
아, 알겠습니다. 네.
노래가 왜 바뀌었죠?
그러게요.
진실. 보셨죠? 저 진실한 배우입니다. 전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.
거짓말을 하지 못한다? 아니요. 제가 가겠습니다. 나는 거짓말을 하지 못한다. 참으시는 거 아니죠, 혹시?
아니, 아, 이게 그럴 리가요. 어, 뭐야?
오! 뭐야? 스스로가 거짓말을 못한다라고. 그러면 지금 여자친구가 있다, 없다?
없습니다.
없다?
네.
알겠습니다.
이걸 믿으시는 거예요, 그냥?
아, 이거 그냥 별로 증명, 증명하고 싶지 않아요.
<laughs> 이건 그냥 믿으시는 거예요?
꼭 증명해야 되나요? 아니, 안 해요. 안 할래요. 아, 나 이거 안 해. 나 이거 하기 싫어. 안 해. 나 전기 싫어해. 이거 전기 얼만큼 와? 아, 나 이거 안 하면 안 돼, 진짜. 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난 내가 잘생겼다고 생각한다. 네. 울 것 같아.
오!
어, 나 지금 너무 힘들다.
뭐야? <laughs>
뭐 처음 출연료 어느, 어느 정도 받으셨어요?
고등학교 때 제가 시작을 했는데 제일 적게 받아본 게 삼만 원 정도.
음.
삼만 원이란 돈이 작다 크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던 것 같아요.
촬영이 없으신데 이제 촬영이 있다고 거짓말 해보신 적이 있다고 하셨잖아요.
네.
왜 그러셨어요?
부모님 눈에 안 보이는 게 뭐라도 하는 척이라도 해보이니까.
음, 조언 같은 거 좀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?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.
제일 첫 번째, 버텨라. 프로필 돌리고 뭐 오디션 보러 다니고 연습하고 그런 건 당연히 하는 건데, 제일 중요한 게 자기 자신을 의심하지 않는 거.
Sometimes it's hard to get out of it. Broke my heart in the dark. I was just trying to feel something, falling asleep to the sound of it. Bringing out the fire, bring on all the lightning. 'Cause I I can save myself.
좀 신선한 느낌이었어요. 오히려 미래를 본다고 해서 왔는데 오히려 과거랑 지금 저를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가지고요. 재미도 있었고 좀 다시금 상기시켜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
과거의 일랑 배우에게 영상 편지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랑아, 어. 아마 너가 지금 시기쯤이면 아마 조금 의구심이 들 거야. 내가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게 맞나? 그런 생각이 들 텐데 그 조금만 한 포인트만 버티면 그 다음 단계가 있을 거야. 오래오래 열심히 꾸준히 끊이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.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누가 궁금해 해준다고 하니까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더라고요. 누군가가 궁금해 해준다는 게. 안녕하십니까, 배우 이일랑입니다. 당연히 연기력은 베이스로 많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이미지가 이렇게 무난하고 깔끔한 이미지이기 때문에 여러 역할을 소화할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저를 한번 불러주신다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, 감독님들. 나중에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
Just wish my heart would tell my mind what to believe.